예요. 하나는 김, 하나는 갓김치, 하나는 김치 1kg. 이거 진짜 맛있어. 먹어보니까. 해남에서 이거 직송해 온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일단 청팀이 하나니까 청팀을 먼저 고를까요? 백팀에서 고를까요?
뭘로 고를까요? 갓김치, 김치, 청팀.
응?
갓김치.
자네는 권한이 없어. 진짜 있냐? 아, 자, 갓김치 이것은 여기 협상 거예요. 협상 거. 자, 이거 그러면 백팀이 2승을 했지만 양보를 해서 청팀께 갓김치 드린 겁니다. 자, 이거 가서 자 준비하십시오. 백팀.
청팀 화이팅! 갓김치입니다.
자, 백팀은 이거 만호김 이거 진짜 맛있더라고요. 내가 이걸 먹어봤는데 이거하고 김치. 자, 이거 두 가지입니다. 관심 좀 가져봐, 백팀. 이거 저 백팀 이거 두 가지예요. 이거 해가지고 백팀 빨리 이거 분배하십시오. 딱 26개예요. 딱 해서 하나 남고. 아니, 저 가져가세요. 여기서 이렇게. 예, 백팀. 여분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이걸 두 개를 챙기면 누군가가 하나를 못 가져가. 아셨죠? 그래서 정확하게. 자, 그리고 박용래 우리 재무국장님 저거 가져오십시오. 항공 담요. 좀 들어, 박양훈 국장님 그거 좀 들어주세요. 그거 다 가져오세요. 명단, 명단 주세요, 명단. 빨리 그거 가져와야지. 그거 두 사람이 있는데 뭐 어떡해. 그거 아니야. 이거 돌김이야. 이건 아니야. 그거 갖다 줘야 돼.
자, 청팀 안 받으신 분? 아니, 아니요. 갓김치. 예, 딱. 딱 맞아요. 아니, 우리 갓김치, 갓김치.
이번에 우리 이번 야유회 때 오신 참조하신 분들이 계셔요. 그래서 예를 들려 말씀드릴게요. 내가 현금 10만 원을 참조하고 예를 들어서 물품을 예를 들어 닭강정을 했다. 그러면 이거 두 장을 주는 거예요. 두 개. 그리고 내가 20만 원을 참조했다. 그러면 두 개 주는 거예요. 20만 원을 기준해서. 그래서 그걸 지금 정해놨으니까 이거 주시면 보시면 인천 해남군향우회 가을 야유회 이거 수로 일일이 적었어요. 그래서 이게 돼 있고요. 여러분들이 차에서 이렇게 무릎 담요로 쓰면 참 좋습니다. 이게 이겁니다. 이걸 우리 개목장님.